안녕하세요. 모녀식탁이에요. 오늘은 깻잎을 준비했어요. 생각보다 별로 안 되네요.
뭐가 안 돼? 깻잎수는 2000장이나 넘어.
2000장?
2000장까지 한 5시 반부터 나와서 겠구만.
아, 엄마 이거 혼자 어떻게 했어? 다시 일일이 개느라 욕받겠네.
지쳐서 괜히라고 봤지. 농사를 졌은 게 이 정도지 사서는 못해 이거. 깻잎 김치를 쉽게 담는 방법을 내가 하려고. 종이컵 한 컵이야. 생강은 이제 조금. 밥하고 양파하고 갈은 거.
사과까지.
사과.
밥은 왜?
밥을 좀 넣어주면 좋아. 분둥내가 안 나고.
풀 대신 넣은 거야?
풀 대신 좀 넣어주는 거. 두 컵. 조선간장 집에서 담은 집간장인데 한 5년 됐는데 안 짜. 2컵 넣었어요. 조선간장. 집에 집간장. 액젓. 액젓 지금 2컵을 넣을 거거든. 조선간장하고 똑같이 2컵을 동일하게 넣을 거거든요. 한 컵. 사이다를 한 컵 넣었는데 이 깻잎이 잎이라 물이 안 나와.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촉촉해야만이 오래 놔줘도 곪아지가 않게. 그러니까 물이 있어야 하니까 사이다를, 물보다는 사이다를 한 컵 넣으면 좋아요. 이 정도 하면 이제 거의 됐어요. 여기다가 이제 설탕 좀 넣고 한 컵.
한 컵?
한 컵 정도. 이거 어차피 고춧가루 넣으면 별로 표는 안 나. 놔두고 먹을 때 처음에만 고춧가루 기가 있지. 놔두면은 고춧가루 깻잎에서 나오는 그 특유의 그 철분 때문에 새카매지잖아.
음,
그래서 깻잎이 좋다고 해요. 고춧가루 그래도 좀 이쁘라고 한 컵 넣겠어.
이렇게 하면 이제 양념 끝이야. 하나하나 바르면 나중에 먹을 때 양념 걸리고 안 좋아 더. 그런데 이 양념을 갖다가 그렇게 안 바르고 놓으면 나중에 먹을 때가 좋아.
음.
어차피 이 맛은 다 깻잎에 들어갈게.
한 장씩 안 넣고 그냥 붓는다 이거죠, 엄마?
이렇게 부숴줘야 돼. 부숴줘. 양념 어차피 다 배에 있어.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그냥 도둑 맞은 것 같아. 푹 불어.